여러분, 안녕하세요. 저희는 임영웅 별빛 채널입니다. 항상 임영웅의 최신 정보를 가장 빠르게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알려드릴 소식은 일련의 브랜드들이 동시에 임영웅의 광고 이미지를 없앴다. 무슨 일이에요? 임영웅이 어떤 논란에 휘말렸나요입니다. 잘 들어주시길 바랍니다. 입수한 독점 소식통에 따르면 밤새 일련의 브랜드가 동시에 홈페이지에서 임영웅의 광고 이미지를 삭제했습니다. 이들은 모두 유명 브랜드로 오랫동안 임영웅과 협력해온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나 이들 브랜드는 어째서인지 임영웅의 광고 이미지를 삭제했습니다. 임영웅이 어떤 논란에 휘말려 브랜드와 계약을 해지한 것일까? 이와 관련하여 당사는 임영웅의 소속사에 연락하여 공식 답변을 받았습니다. 임영웅 소속사 측 관계자는 임영웅이 최근 논란에 휩싸인 적이 없다고 강조했습니다. 일련의 브랜드가 동시에 임영웅의 이미지를 삭제한 사실에 대해 임영웅의 소속사 관계자는 임영웅과 브랜드의 전속 모델 계약이 종료돼 계약서에 명시된 대로 임영웅의 이미지를 삭제했다고 밝혔습니다. 임영웅은 현재 여러 브랜드와 콜라보레이션을 진행 중이며 광고 계약을 추가로 검토하고 있습니다. 임영웅이 팬들의 눈에 좋은 이미지를 유지하기 위해 노력하는 것처럼 임영웅은 팬들이 비슷한 정보를 접하더라도 침착하기를 바랍니다. 한편 MBC의 새로운 바람이 불고 있다. 예능부터 교양까지 다양한 장르의 프로그램을 선보이며 시청자들의 눈길을 사로잡고 있다. 먼저 지난 11일 새 파일럿 예능 프로그램 가나다같이가 첫 방송됐다. 가나다같이는 잘 몰랐던 우리말을 기상천외한 퀴즈로 맞춰보는 생생예능 버라이어티다. 총 2부작으로 공개된 가나다같이는 대중들이 잘 알지 못했던 우리말 단어를 알려준다는 점에서 화제를 모았다. 특히 주리팅이 개코지코 먼지잼 등 낯설고도 정감 가는 단어가 퀴즈에서 등장해 궁금증을 모았다. 또한 신개념 인공지능인 얄리와 메타버스 서비스를 이용해 힌트를 얻는 등 색다른 재미도 선사했다. 멤버들의 케미도 눈길을 끌었다. 방송인 전현무를 필두로 모델 홍진경, 코미디언 양세찬, 가수 이찬원과 이홍기, 그룹 여자아이들의 미연 등 각양각색 멤버들이 한데 뭉쳐 활약했다. MBC는 교양 프로그램 파일럿도 선보인다. 오는 11월 12일 방송되는 오프 더 레코드를 통해서다. 오프 더 레코드 이하 오더레는 모두가 알고 있다고 생각하는 사건이나 이슈 너머 가려져 있던 비하인드 스토리를 제3자의 해석이 아닌 당사자가 직접 등판해 경험담을 중심으로 경쾌하게 폭로하는 토크쇼다. 오더레는 제3자의 해석이란 차별점을 갖는다.
저마다의 이야기를 간직한 사람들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며 따뜻하기도 충격적이기도 한 이야기들이 펼쳐질 예정이다. 함께 프로그램을 이끌어나갈 MC 라인업도 공개됐다. 가수 이적, 코미디언 김숙, 그룹 위키미키의 최유정이 화끈한 입담과 따뜻한 공감으로 게스트들의 이야기를 파헤칠 전망이다. MBC 계열사인 MBC 에브리원도 개편을 맞아 다양한 프로그램을 론칭했다.